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좋은 호텔이 그 이름 뭐지?
브라드모.
어, 브라드모.
네, 더 브라드모.
어, 호텔에 붙어 있는 거야, 집이.
네.
어, 호텔이 참 중세 유럽 호텔 같이 지어놨잖아.
예, 예, 완전 이탈리안 스타일, 이태리 스타일.
어, 세계 최고 호텔이야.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그 호수 같은 걸 만드는 거야.
예.
그 브라드몰 호텔 호수보다는 좀 이쁘게 해야 돼.
거기요, 백조도 여러 마리고, 깜, 까만 백조, 하얀 백조, 하얀 백조, 흑조하고 백조가 같이 있어요.
어. 백조도 있어? 어, 어. 그래. 우리도 그걸 갖다 놔야 돼.
예.
음.
그 백조가 참 아름다워요. 빨간, 예.
음, 흰백조.
어, 우리는 그저 흰 백조만 갖다 놨는데
네.
네.
너무 멋있어.
어, 네.
백궁이니까. 화이트는. 어.
음, 신우님, 왜 북두칠성이라 그러죠?
음. 어? 북, 저게 일곱 개 별이 북쪽을 가리킨다.
예, 예, 예,
북쪽을.
음,
그러니까 북두라는 것은 저, 저 보이지 저거? 저 북두, 요 머리 부분 있잖아.
예,
이게 뭐가 저 우리 몸에서 나오는 정자같이 생겼어. 자세히 봐. 정자 대가리가 있고 꼬리가 있지. 그렇게 생겼지. 그러니까 이 북쪽이 머리다 이 소리. 여기 보면 북쪽 저기 보이지? 북쪽이 머리가 있잖아. 어, 저쪽은 북쪽이 아니야.
음,
그럼 이쪽으로 머리가 돋는데 진짜 북쪽은 저 끝에서 머리에서 저 보이지? 북극성. 저게 북쪽이야. 어. 저게 정북이란 말이야. 그 마지막에 북두칠성의 머리에서 방향을 볼 수가 있어. 북두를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저게 북극성이 저기 있잖아. 그래서 저게 칠성이야. 일곱 개 별.
음,
어. 근데 눈 나쁜 사람은 저 별 중에 네 번째 별이 잘 안 보여.
음.
어.
힘이 돼요.
어?
힘이
저 네 번째 별이 잘 보이면 눈이 좋은 사람이야.
노안하고는 상관없어요.
어, 노안하고 상관이.
왜 희미하죠?
어?
왜 희미하죠?
그게 좀 멀어.
아, 멀어.
저 북두칠성도 저 별들마다 행성을 가지고 있어. 달을 가지고 있다. 저 북두칠성 주변에도 별마다 일곱 개, 여덟 개 별이 있어. 어, 그러니까 저거 하나하나가 항성이야. 거기 행성이 있어. 달이 있어. 그 저 북두칠성의 별 하나하나마다 별을 한 여덟 개씩을 가지고 있다. 그것도 이름이 다 있어. 그 별들도 이름이 다 있어.
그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별 중에 사람 사는 별 있습니까?
예. 어. 아니, 우리 눈에 이 보이는, 이 어나 요 별 중에도 사람 사는 별이 있지.
지금 이게 별 현재 보이는 별 중에
어, 그럼 현재 보이는 쪽에도. 왜냐면 요 보이는 데서 안드로메다 별도 보이니까. 거기는 사람 사는 별이 수도 없이 많아. 그러잖아. 우리 이 은하계거든. 여기 지금 은하수가 안 보이잖아. 이게 옛날 같으면 은하수가 보여. 지금 안 보이지? 이 어마어마한 별이 여기에 있다고. 그게 지금 안 보이는 거야. 그 은하수 안에 인간이 사는 별이 몇 개 있지?
요 우리 은하계 안에 인간이 이게 우리 눈에 보이는데요. 별들 가운데 사람이 사는 별이 몇 개 있는지 아나?
칠백이십 개.
칠백이십 개. 내가 가르쳐 줬잖아. 알겠지? 칠백이십 개 별이 있어. 사람 사는 별. <laughs>
사람 몸에요.
음.
북두칠성 그런 모습이 이렇게 이- 이 점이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나요?
점, 점.
아, 그것도 점은 모든 점이 튀어나온 점은 의미가 있어요. 내가 여기 보면 해와 달이 있잖아. 튀어나왔지. 요 가슴에. 다 봤지? 그럼 한번 만져봐.
아, 못 봐, 못 봐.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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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깨 견장에 여기 여기 만져봐. 가만 보이지? 여기 흰 거.
아, 이거 끈 거요.
옆에 있지? 어, 어, 요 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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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봐. 그러니까 가슴에 오른쪽 가슴에 해 하나 달 하나 두 개가 딱 붙어 있잖아. 해가 크지?
예.
동 완전 원형이야. 그리고 동그라미 해를 붙여놓은 것 같지? 그게 동그라미. 그리고 이쪽에는 달이 까만 게 톡 튀어나와요.
저는 튀어나오진 않았는데요.
음.
여기가 북두칠성처럼 딱 이렇게 점이 일곱 개가 이렇게 국자처럼 딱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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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 점들이 다 의미가 있어. 응? 응. 그러니까
지인님 여기 해, 달 사진 찍어서 우리 공유하면
그래도 되지. 아, 찍어서 올라갔는데 인터넷에 올라 있지?
아, 영상 말고 사진으로
있어요.
어, 하나 찍어. 그러니까 내가 해와 달이 여기에 있고 여기 있는 해와 달이 아기 때는 더 컸었어.
좀 주세요.
몸이 작으니까. 근데 어른이 되니까 좀 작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해와 달을 어깨에 견장에 계급장처럼 붙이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태양계나 이런 별들을 통제한다 이 소리야.
응,
응?
네.
내가 그러잖아. 후쿠시마 원전에 있는 세슘을 내가 생수로 바꿔버린다.
응, 응,
네.
<laughs> 그 사람들은 그거 해왕에 방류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그걸 방류해. 그러니까 일본한테 뭐라 할 수가 없어. 그럼 일본이 뭐라 하냐. 누구는 어디다 버리냐 이래 물어.
네,
그럼 우리도 바다에다 버린다 이래. 알았지?
네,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세슘은 바다에다 버리면 그게 양이 미세해져 버려요.
음, 네,
흐려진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미국 정부는 안전하다고 보는 거야. 어. 바다 물량이 얼마나 많냐. 거기 세슘 그거 버려봐야 흔적도 없어.
근데 생태계 괜찮아요?
어? 어?
생태계.
안 좋지. 안 좋는데 그게 약하지. 근데 그 생태계는 모든 그게 생명들은 그 물에 사는 생명이나 인간들은 죽어가잖아. 언젠가.
네, 아,
세슘이 안 들어가도 죽어. 세슘이 들어가도 죽고.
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수명이 길어지면은 좋을 거로 생각하지만 요양병원에 들어오고 있는 기간이 길 뿐이야.
네.
무슨 말인지 알지? 이 수명이 길어진 만큼 후손들이 돈만 죽으라고 들어가.
맞아요. 네.
왜? 요양병원에서 한 일 년이면 돌아가시면 좋은데 삼십 년을 버텨봐.
뭐,
대단한 거야.
요즘은 더 많아, 길어졌어요.
음, 왜냐면 이게 건강하게 젊음이 오래 가야 되는데 드러누워 가지고 삼십 년을 누워 있어봐.
네.
그 수명 긴 게 어마어마한 고통이야.
네. 네.
지옥이죠.
그런 게 있겠지.
네.
네.
그래서 내가 수명을 늘려주면은 사이클이 젊은 시절이 길어지는 거야.
네.
늙어 드러누워 있는 시간은 짧아져.
네.
알겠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때는 늙어서 드러누워서 요양병원 갈 필요 없어. 그냥 하늘 오면 그런 시설이 있어.
네.
맞아, 맞아.
네.
거기서 먹고 자고 그냥 뭐 걸어다니면 사람들이 부축해가지고 나한테 오고 가고 뭐 그런 거 돌아갈 때 내가 붙들고 있을 거고. 좋아, 좋아. 어, 요양병원에 가 있는 것보다 여 잔디밭에 다니는 게 낫지.
네.
후배들이 와서 주물러주고 대화도 하고 좋잖아.
네.
그런 집들이 막 만들어질 거야, 산속에.
네.
좋겠지? 여러분들이 좋은 거는 노후가 좋다.
네.
이게 빨리빨리 지어 나오면은 노후가 좋아.
맞아요.
뭐 자식한테 줘봐야 다 날려버려.
네.
그러니까 하늘궁에다가 뭘 해놓으면은 나중에 좋아.
네.
어, 근데 그 내가 가져가나? 안 가져가.
아니요.
<laughs> 뭐,
아, 교장 선생님 쓰러졌습니다.
아니 아니
어머.
어디?
저기
누가?
심장이 지금 너무 안 좋아.
아, 오전에 갑자기 저
응.
지금 심장 병원 가봐요.
아침에 산행을 그 세 시간을 했었어.
응.
심장 병원.
아침에 산행을 세 시간 했다고?
예, 예.
어, 일어나봐.
그랬더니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숨쉬기가 힘들었어.
응. 응, 응, 다리 힘이 풀렸다. 응.
예.
심장 한번 보자.
예.
응, 응, 됐다. 가만히 봐. 응. 심, 이, 이 심장이, 이, 이 사람 심장이 어느 정도냐면, 어, 이제 정상이 됐어.
아.
걱정할 거 없어. 여기 좀 앉아. 엉덩이 대. 대고 앉아. 여기 걸치고 앉아보면 앉기 쉬울걸? 응, 그렇게 앉아. 그럼 그렇게 앉아. 응. 맥을 한번 더 짚어보자.
네.
이게 부정맥이거든. 이러면 안 돼요. 어. 봐. 지금 이 맥은 짚으면 좀 약하잖아.
네.
근데 여기에 내 맥을 한번 잡아봐. 잡아. 눌러봐. 이 맥을 어딘지도 모르네. 응. 눌러봐. 약간 눌러야 돼.
아유,
튀지?
어, 이게 예, 튀네요.
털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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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톡.
톡톡 튀는데 두꺼운 게 튀는 것 같은 느낌이지.
네. 예, 예, 예,
너무 세게 옆에서 누르면 안 돼. 한 사람만 하는 거야. 눌러봐. 사, 살짝 더. 맥 있나?
예. 예.
그 다음 여기 맥 한번 돼.
음,
다른 차이가 뭐냐고.
힘이 없어요.
약하게 뛰지.
예.
털털 털털 뛰지.
저, 예.
그것도
애기같이 가늘다는 느낌?
가늘게 뛰지. 그게 특징이야. 나는 굵게 뛰지.
예, 예, 예.
그게 심장을 보고 있는 거야.
아, 아,
여기는 맥이 가늘게 뛴다 이거. 어? 그러니까 이게 심장 세동이야.
네.
이거는 심장 박동이고, 박동이 탁, 탁, 탁 이래서 이건 세동 미세하게 뛴다 이거.
네. 예. 네. 네.
어. 박동과 세동이 빈맥이야 저거는.
뭐, 네. 쇠약해다 할 때 그 쇠자 쓰는
응. 어떻게 여기 맥, 맥 짚는데도 모르나 여기.
나를 왜 여기 위에.
거기 말고
여기.
살며시
아, 네,
뛰지?
되게 두껍
네, 네.
툭툭 튀지? 응.
와, 네, 네.
그지? 강력하잖아. 근데 본인 맥 한 번만. 이게 지금 이 교사 선생님이 왜 맥이 미세하다고 그러냐면은 이 걸어 올라왔잖아.
네.
그럼 지금 심장 맥이 제일 좋아야 될 때야.
네.
어? 산에 올라오기 전에는 이보다 더 약하다 소리.
제 시인이 하나 더.
지금 연세 몇이죠? 칠십. 응. 동갑내기인데 이래. 맞아. 야, 심장이 되게 좋아.
저, 저는,
연 아직도 바람기가 있어.
진짜로 하면서
바람기가 있는 심장이야.
팍팍 뛰어서요?
어, 뜨겁다 이거죠.
진짜 심장 한번
여기는 뭐, 이거는, 여기는 바람도 못 피우는 심장인가 봐. 하면서 봐. 여기가 심장이 좀 안 좋다.
음,
어. 알았지? 이거는 바람 피우다 피우다 심장마비 걸려.
상관없어.
아니, 심장을 좀 튼튼하게 해줘야 돼.
있네.
됐다. 자, 질문해요.
스님은 강연 중에서 상생상극하면서 중도, 중도의 안경을 쓰고 보라 그랬고, 무의, 무의, 무아.
어. 어.
그러니까 자타불이, 이 보면은 인터넷상에서 진짜 요즘에도 좀 가끔씩 진짜 불미스러운 일도 있고 싸움도 하고 상스러운 욕도 하고 막 그런데, 사실 우리가,
그건 투쟁시대라고 해요. 투쟁시대, 삼극시대.
예, 그 우리 마음이, 우리가 제가 이제 옛날에 예수, 예수님 믿을 때는 저 사람 딱 이- 쳐다볼 때 저 사람 위해서 마음속에 기도를 해줬어요.
어.
아, 저 사람 잘 되기를 바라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우리 여기 백궁 식구 중에서 싸움하지 말고 진정으로,
싸움하는 게 보이면 안 되는 거야.
예,
싸움 자체가 여기 세상은 싸움도 있고 화해도 있고 사랑도 있고 이러잖아.
네,
그게 전부 똑같이 보여요.
네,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완성된 거지.
근데 신님, 그러면,
그 사람들은 아무 잘못이 있는 게 아니고 그렇게 보이는 자체가 문제가 되는
예.
네,
근데 이렇게 신님,
거야. 응.
네.
그 공개석장에서 이게 뭐 같은 놈 딱 이렇게 올려와 있어. 그러면 이게 사람 보는 게, 아, 이게 저 사람이 진짜 우리가 진짜 백궁 사람 같으면 진짜로 보내면 저 사람이 레벨이 좀 올라가서 백궁 가서 훌륭한 나보다 더 좋은 데 자리에 가기를 원하는 게 진짜로 사랑하는 마음일 텐데, 여기서 지금 여기에서 조그만 데서 자리 싸움하면서 그냥 이렇게 그게 그런 마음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이 마음이라도 좀 가지고 좀 그런 사람들이 좀 오늘 강의 중에 마지막에 그 남을 위해서 기도해라.
음. 음.
그래서 아 진짜 그런 마음을 갖고 사는 놈 진짜.
그러니까 자기를 위한 기도는 우리가 백궁에서 들어주질 않아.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그 사람이 남을 생각하고 일을 하면 전부 그 사람이 마음속에 에러가 있을 때 그걸 들어줘. 어, 알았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게 반대라. 음. 그러니까 바라보는 눈이 중요하지 앞에 나타나는 현상은 중요하지 않아. 이제 이해가지? 뭐 어떤 사람이 욕을 하고 둘이서 막 싸움을 해서도 바라보는 눈으로 그걸 정상적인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그것이 한때 참 좋은 때구나 이렇게 들어요.
그런 거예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참 부부가 막 싸우면서 이 새끼야 네가 남편이냐 막 이러 싸우지. 그걸 쳐다볼 때, 야, 참 아직도 정력이 있구나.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중도가요?
높은 눈에서 이렇게 보는 그 눈이 이제 안목이 그게 중도야. 중도의 관점에 볼 때는 아, 아직도 저 사람들이 정력이 남아있구나. 참 부럽다. 이래야 되는 거지. 저 못된 거, 저 뭐 이렇게 보면은 눈이 잘못된 거야. 그 시야가. 그러니까 뭐 댓글로 악하게 해도 나는 내보고 사기꾼이니 뭐 도둑놈이 이래도 눈도 까딱 안 해요. <laughs> 내가 항상 그냥 나는 즐겁고 사람들 그렇게 좋게 봐버리잖아.
네.
그래 그래. 지금도 내가 뭐 선거의 제도를 나쁘다고 그러지 특정 개인을 뭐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냐.
네.
이런 식으로 사물을 바라볼 때 우리 회원들이 아니라 어떤 회원들이라도 싸움이 있어. 그 속에.
어디나 싸움이.
어디나 싸움이 있어. 그 싸움을 바라보는 눈이 중요한 거야.
맞습니다.
눈이. 이제 이해가지?
네.
그러니까 어, 자는 뭐라고 그랬어? 자비할 때 자는.
자비할 때 자비.
자는 무슨 낙이라고 그랬지? 베풀 자자.
음,
자비할 때 자는 무슨 낙이라고 그랬어? 기독교는 그냥 사랑이라고 그러잖아. 근데 불교는 자비라고 그러잖아.
예.
그 불교가 종교로서 철학적인 의미는 상당히 가치가 있어. 자는 발고등락이라고 그랬지.
발고등락이라.
뺄 발자.
동구.
자기의 발에 가시가 있는데 그것만 빼면 살 것 같아.
음.
자기 몸에 대장암이 있는데 이것만 고치면 야, 내가 지금까지 불만 치는 거 아무것도 내가 다 참을 수가 있어. 이런 사람이 있어.
음.
음,
내가 있는 이 지병인 대장암만 싹 완치된다면 나 세상에 집도 없고 절도 없어도 나 좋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 없어? 있다니까. 그러니까 자기 몸에 있는 가시만 빼버리면 그게 낙원이야.
네.
그걸 발고등락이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낙은 어디에 있냐? 자기한테. 자기가 행복의 물속에, 행복의 바다에 빠져 있어.
네.
누구나. 팔이 움직이는 거 이거 두 개 없는 사람이 있어.
음.
그래 안 그래?
네.
다리 없는 사람이 있어. 이야, 그런데도 자살하려고 그래. 팔다리가 있는데.
음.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가 행복의 바다에 빠져 있는 걸 모르는 거야.
음.
자기한테 온 그 고통만 생각해.
네.
보이스피싱 일억 당한 거 그거만 생각하다가 자살해요.
음.
그런 사람 있다니까.
네.
어, 영국의 세계적인 재벌이 삼백 얼마, 삼백만 불, 삼백 얼마 적자 받지?
네.
어, 정권 시세 내려가서 자살했어.
음,
그, 그 사람 남은 재산은 어마무지해. <laughs> 내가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거야. 자기의 걸 모르고 딴 데서 뺏어오는 그게 미쳐버리면 적자 봤다 뭐 이래가지고 자살하는 거야.
음.
이제 이해가지? 그러니까 바깥에서 오는 거는 무슨 낙이라고 그랬지?
바깥에서 오는 거죠.
어. 바깥에서 오는 낙. 그러니까 자비할 때 비자.
쾌락이라고. 음,
아, 그거는, 그거는 두 자로 줄일 때 쾌락이고, 안에서 오는 낙은 자기 몸속에서 나쁜 것만 싹 빼버리면 희락이 되잖아.
음, 예, 그렇죠. 예.
희락은 자가 가동하는 낙이야. 자기 내면의 낙.
네.
그 외에 추구하는 놈은 도둑놈이야.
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내가 지금 말이야, 고등학교 다닐 때 술 먹고 싶지.
네.
담배 먹는 애들이 내 옆에 백 퍼센트야. 내만 안 먹었잖아.
네.
야간이니까.
네.
그러면은 담배 술을 먹을 만큼 환경이 안 좋아. 근데 나는 그걸 먹었나?
아니요.
아니요.
안 먹으면서 내 마음속에 그런 걸 먹고 싶은 마음을 빼버려. 그러면 낙이 있어. 그게 희락이야. 그러면 뺄 발자, 발고 등낙.
네.
뺄 발자, 고통고자, 얻을 덕자, 즐거울 낙자. 발고 등낙이 되잖아. 그러면 쾌락은 뭐야? 이고등락. 이고등락은 뭐야? 곧 남이 고통을 떠나게 해줘야 낙을 볼 수, 보는 자들이야. 그러니까 마약이 낙을 가져오는 거지. 술이 낙을 가져오는 걸 이고등락이라고 그래. 알았지? 뺄 발자는 자기 스스로 빼는 걸 말해.
네.
떠날 이자는 스스로 떠나는 게 아니야. 이고등락은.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쾌락이야. 뭐 술이든 뭐가 있어야 즐겁지.
예.
아무도 없는 단칸방에 앉아가지고 하, 강태공은 빈 낚시를 들고 거기서 희락을 느꼈어. 근데 낚싯바늘이 이렇게 생겼으면 쾌락을 느껴. 왜? 고기가 탁 낚일 때 손맛. 야, 그 손맛 좋다. 이렇게 되겠지. 탁 튕길 때 고기가 팍 뜨면 야, 이렇게 이걸 쾌락이라고. 그렇지? 그 낚시바늘이 수직으로 돼 있어. 낚시가 물을 리가 없잖아, 고기가. <laughs> 하루 종일 들고 앉아서 빈 낚시만 들고 허공만 바라보고 물만 바라보고 앉아있는 그, 그 낙은 상상을 할 수 없는 낙이야. 맞아, 맞아. 근데 물고기 잡았다고 아, 그놈들 전부 조폭같이 생겼어. 자세히 보면은 전부 향락주의자들이야. 알았지?
네.
이쪽에서 이고등락하는 사람은 향락주의자야.
네.
여기서 발고등락하는 사람은 어떤 주의자지? 근데 그건 금욕주의자란 말이야.
이렇게 이제.
무슨지 알지?
네.
욕심에서 낙을 얻지 않아요.
예.
자기 욕심을 데려 빼.
예.
자기 욕심을 데려 못을 빼듯이 뺄 발자야.
네.
뺨으로써 야, 얻고 싶은 게 없어질 때 평화가 와. 알겠지? 그게 발고등락이란 말이야. 그러나 낙이 희락과 쾌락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거야. 외적인 낙, 내적인 낙. 이제 이해가지?
네.
그래서 우리는 모든 행복을 지금 몸에 다 가지고 있어요.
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런데 그렇게 해도 석가모니 말대로 그렇게 해도 부족한 게 딱 있어. 백궁 가는 건 안 돼. 나 만나기 전에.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여러분이 행운하라는 거야.
네.
아, 도통하면 뭐래? 도통했다 이거야. 모든 고통을 뺐다 이거야. 희락을 가지고 있다 이거야. 그거는 이 세상에서 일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불교는 이 세상의 일에서 끝나는 거예요. 저 세상 백궁 세계와는 연관이 없어요. 아무리 연구를 해봐야 백궁 레벨이 일이 올라가나 안 가나.
안 올라가요.
근데 허경영 열 번 부르면 백궁 레벨이 백무야, 백무.
네.
어, 대단하지 않나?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경제 이고등락을 발고등락을 해도 희락을 얻어도 그 종점에 가서 열반을 해서 열반 적정에 들어가 봐야 고요함 그것뿐이야. 거기에 백궁 가는 티켓이 있나 없나? 없어. 레벨이 있나 없나? 없어. 여러분 레벨이 무무야.
네.
대성공이지. 응? 이제 이해가지?
네.
그래서 아무리 불교를 알고 기독교를 알아도 나중에 무극시대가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걸 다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거는 궁극적으로 여러분을 백궁으로 인도를 못해.
네.
레벨이 없어.
네.
맞잖아.
네.
천사 없어.
네.
그렇잖아.
네.
근데 이 천사는 여러분이 아무리 득도를 하고 발고등락을 하고 희락을 하고 정각열반 해탈보리 반야삼매 무아성불을 해도 네. 거기에 천사를 얻을 수 있나?
아니요.
없다는 거예요.
네.
이거는 내가 주는 거란 말이야. 얼마나 여러분이 대단해.
네.
어? 아무리 성철이가 깨달았다고 그래도 내한테 오면은 그냥 여러분보다 못해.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천사가 없어 우선에.
네.
축복이 없어. 전생의 업보를 못 없애고 갔어. 여러분은 축복받으면 전생의 업보가 없어지지. 좋아 안 좋아? 아, 그러니까 공부가 다가 아니라는 거 알겠지?
네.
도 닦는 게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요.
닦은 자가 안 닦은 자는 똑같아.
네.
그래서 큰 스님을 보면은 어린애하고 똑같아. 다섯 살짜리하고. 배고프니까 신, 자기 밑에 있는 제자 보고 얘야 저 가서 밥 좀 가져와 이래하고 큰 스님이.
네.
그래 밥 갖다 주니까 애처럼 막 먹어. 그리고 또 졸리니까 자. 이게 도사나 거기 다섯 살짜리 애나 다른 게 없어.
네.
이제 내 말 이해가지? 거기에서 백궁을 가나 레벨이 있나? 없어요. 축복 있나? 없어. 그거를 내가 여러분한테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인간이 얻을 수 없는 최고의 것을 다 얻어놨어.
네.
그냥 백궁이야. 그리고 간 다음에는 내한테 정말 그 백궁에서 내 있는 데로 오게 될 거야.
네.
오백궁으로.
네.
그거, 그게 오매불망이야. 와서 야 내가 그때 그 누가 나를 허경이한테 가자고 인도했는데 야 내가 그때 다리가 부러져서 병원 부러질 때는 억울하다고 내가 이를 갈았는데 병원에 가서 유튜브 보다 허경이 보고 그 나중에 <laughs> 찾아가서 내가 백궁 왔잖아. 야, 그 다리 부러지기 정말 잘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러졌을 때는 이게 웬 재수없이 이게 뭐냐 이거 이렇게 되지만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걸 얻어버려요.
네. 네.
좋죠? 음.
음, 신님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이런 상황에서 서로 이렇게 갈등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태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들, 음.
어. 그래, 그걸 갈등으로 보이면은 안 되는 거다.
근데 이렇게 마음가짐이
예.
어.
그 사람을 좀 미워하는 마음이나 뭐 그런 마음은 어떤 느낌?
아니, 아니, 그냥 그 사람들은, 그래서 이거를 석가모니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마음 공부에는 대가잖아.
음, 음,
뭐라고 그래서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어, 이거 누구야? 예, 맞네. 세 가지.
음.
삼법인.
삼법인.
석가모니가 말한 그 세 가지 중에 엑기스를 우리 에센스, E S S E N C E, 에센스.
음,
네.
무슨,
에센스는 뭐야? 다른 말로 바꾸면 본질,
네.
음.
본질, 오리지널.
음,
네.
이게 에센스야, 영어로. 그걸 true, T R U E, true, essence, substance,
네.
음,
S U B T E N C E, substance, 오리지널, 본질, 주제.
음, 음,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에센스가 영어로는 본질이야.
음,
본질. 그러면 이 본질이, 본질이 말이야. 실제 여러분들은 본질과 가상을 혼돈한단 말이야.
네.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에센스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이 싸워 샀는 그거는 에센스가 아니야. 본인이 본질을 봐버리면 그 싸움하는 그 자체 막 댓글을 욕을 달고 막 그런 사람이 귀여워 보여야 돼.
아, 그런가요?
어, 그런 단계. 그러면 그게 도통한 단계야.
아,
그 도통한 단계라고 해서 백궁 가나? 안 된다 이거지. 그것도 일 단계란 말이야. 자동차 기아로.
음,
알겠지? 그러니까 남들이 싸우는 게 진짜 싸우는 걸 보고 괘씸해 보면 저놈의 새끼 이러면 이건 아직 낮은 단계야. 그건 뭘 봐서?
음, 아,
현상, 카피, C O P Y, 카피를 본 거란 말이야.
네. 네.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응? 거기에 같이 동화되는 거야.
네.
그러면 그 사람도 감정이 있고 여기도 감정이 있다 소리야.
예,
감정이 감정을 바라볼 때는 그렇게 보여.
예,
예.
맞아, 맞아.
네.
예,
응?
예.
맞습니다.
본질의 세계에서 바라보면 아, 인간은 다 저래.
예, 네,
이제 이해가지. 아, 인간은 저렇게 해 보일 때가 더 순수한 모습이야.
네.
싸울 때 순수하네.
그러니까 자, 스필버그 영화 감독이 어느 시골을 갔는데 시골의 농부가 둘이서 막 욕을 있는 대로 싸워서 그러니까 야, 공부하지 못하고 시골의 촌노들은 저렇게 순박한 데가 있구나 이래.
예.
무슨 말인지 알지? 그 장면, 야, 저런 저질이 어디서, 이거는 에센스가 아니야.
아,
그건 에센스가 아니야. 그런 윤리관으로 사람을 보면 안 돼.
음,
예,
에센스 본질로 보라 말이야. 그러면 스필버그 감독이 시골에 갔는데 노인이 막 서로 낫을 들고 싸워서 너 왜 막 우리 논둑에 와서 물을 <laughs> 박아.
예,
어? 이 새끼 막 때려 죽여버린다. 막 이러면서 그, 저게 시골 사람들의 생명에 먹고 살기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저렇게 먹고 살기 위해서 물고 싸움을 하는구나. 그런데 저렇게 원시적으로 주먹이 왔다 갔다 하고 정말 순수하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저런 쓰레기 같은 놈들, 이거는 눈이 아니야. 그럼 그 사람과 똑같이 이 사람도 낯들고 싸울 사람이야.
예,
맞아, 맞아.
예,
어, 이 사람도 그 사람과 똑같은 감정 레벨이 되는 거야.
예,
그렇지만 유명한 영화감독, 하, 저걸 순수한 농촌의 모습이구나. 저걸 영화로 담을 수 있으면 좋겠네. 이렇게 말하면 이게 뭐냐면은 감독이 보는 세계, 거기는 선악이 없어요.
예, 예,
전부 영화 제작 아이템이야 이게. 근데 둘이 노인이 서로 니가 물 먼저 대라. 난, 나는 괜찮다. 네 논에 먼저 대라. 니는 식구가 많잖아. 먹고 살아야 되잖아. 이래서 하면 그게 보기 좋을까?
아,
아닌가요?
가상, 그거는 가짜 같아 보여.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런가 물을 가지고 서로 아기 다툼하고 이 개새끼 죽인다. 이걸 바라볼 때 그게 순수한 생명의 모습이야.
아, 그러게 되네요.
생존의 모습.
아,
그 순수함을 본질로 바라볼 때, 에센스로 바라보면은 절대 거기에는 선악이 없어.
아, 네,
내 말 이해가지? 그게 어린애들이 땅 따먹기 할 때 그게 더 순수한 거야.
네,
그냥 내 거 아니면 이게 난 요만큼 해서 이 새끼 막 싸우고 막 그거를 포착해 놓으면 늙어서 우리가 그걸 볼 때 그때 막 욕하고 싸우고 한 뼘 더 나갔다 덜 나갔다 그걸 목숨 걸고 싸우잖아.
아, 네, 막, 예, 예,
그걸 이렇게 영상으로 늙어서 한번 봐봐.
네,
그 얼마나 기가 막히고 아름다운가.
네,
그래, 그럼
네, 맞아요.
<laughs>
스님님, 그러면 백궁에서 싸움하는 재미 있는가요?
거기는 없지.
바로 재미
이 세계를 졸업한 자들이야.
어,
전부 뭐가 냐면 영화 감독 같이 봐버려.
없어요. 다 졸업한 사람이
어, 이, 이 인간들이 아웅다웅 하는 자체가 영화로 보인다니까.
네, 네,
어, 여, 자기가 저걸 연출하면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어, 그 모습이 멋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어, 어, 연출가의 입장에서 한번 바라봐봐.
연출가가 되버려요.
눈을 바꾸라면 눈을, 이 갭을, 안경을.
네, 네,
네.
아니, 맞아, 맞아, 효숙 씨. 어, 연출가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어떠한 닭싸움도
연출가가 되버려요. 감독의 입장에서 봐요.
예.
그게 멋있는 거야. 근데 닭이, 야, 나는 안 싸울래. 괜찮다. 이러면 주인이 닭 잡아먹어버려.
재미가 없게 싸움도 해야 재미는.
아니, 그러니까 닭이 닭싸움을 하니까 모시고 다니는 거야. 모시고. <laughs> 맞아, 맞아. 근데 그 닭이, 아, 난 공자님 말씀 들으니까 남하고 싸우지 말래. 나는 안 싸워. <laughs> 그럼 그 다음날 털 뺏겨가지고 잡아먹어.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 지구는 닭싸움장 같은 곳이란 말이야.
그렇죠.
맞아요.
싸움하면 누가
어, 그리고 우리는 영화 배우는 시골에 가서 몰래 본다니까.
예. 네.
그 시골 노인이 둘이서 살아가면서 그 방에서 들리는 소리 이런 걸 몰래 캐치해보는 거야.
예.
예,
야, 이거 영화에 넣어놓으면 기가 막혔다.
예,
그럼 스님, 해동적인
근데 갑자기 소똥 소리 들으는 게 열리더니, 여보 배고프네. 그러니까 어, 여보 밥이 한 그릇뿐이네. 밥 하려면 두 시간 걸리는데. 그래? 그러면 우리 그거 당신이 좀 굶어. 내가 좀 먹을게. 여기가 나오면 말이야. 그걸 얼마나 포착해.
아, 그러니까 마누라가 여보 당신만 입이야? 뭐 그래서 안 돼. 그것이 매력이 있단 말이야.
예.
맞아 맞아.
예.
어 여보 나는 뭐 안 먹어도 되니까 당신이 먹어. 이걸 눈물 난다고 아름답다고 그걸 감독이 보겠나? 아니란 말이야.
어,
서로 밥 한 그릇 가지고 부부가 <laughs> 싸우는 거.
서로,
아,
뭐 그런 게 있을 때 그게 야, 이 생존의 멋있는 모습이야.
어,
그런 시선을 가지고 보란 말이야. 뭐 인터넷에서 싸움 사는 거 볼 때도 그런 식으로 보란 말이야. 그런 눈이 필요해.
어, 어,
거기 감정이입이 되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교수가 그 무슨 교수 정인태 교수가
교수님, 백궁에서,
예.
뭐라 사도 내가 정인태 교수님한테 이 유튜브 상으로 내가 나는 뭐라 안 하잖아.
응,
네,
나는 눈이 여러 번의 눈이 아니니까 어 나는 안 하는데 그런데 잘못될 수가 있다 이런 판단이 들 때는 또
네,
음,
요렇게 해라 내가 이러지. 뭐 그럴 뿐이지 감정으로 보지는 않아.
네,
아, 그 사람은 그릇이 그거야. 저 농부는 농부의 삶이 있어.
네,
이 농부를 왜 뭐 신부로 만들지 마라 말이야.
네,
그게 중요한 거야.
네,
어, 우리 회원들이 순수하기 때문에 그런 말이 오고 가는 거야.
네.
욕설이 오고.
네.
얼마나 보기 좋아.
<laughs>
<laughs>